지난 설 연휴 가운데 서울의 한 대학병원 간호사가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 이후에 간호사 신입 교육에 있는 이 태움 문화라고 하는 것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태움 문화는 재가 될 때까지 태운다는 뜻으로 선배 간호사가 신임 간호사를 괴롭히면서 가르치는 문화를 지칭하는 신조어입니다. 신규 간호사들은 일을 배우는 과정에서 오는 업무 스트레스에 더해져서 이 태움까지 더해져 죽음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일부 몇 사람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병원 내에서 보편적으로 일어나고 있다는데 그 충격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청년들 가운데도 간호사로 근무하는 청년들이 있습니다. 어렵게 공부하고 병원으로 취업을 했는데 병원에서 이와 같이 극심한 스트레스를 겪으며 직장에서 버텨나가는 청년들이 우리 공동체 안에도 있습니다. 사순절을 맞이해서 저는 오늘 설교의 주제를 고통으로 잡아보았습니다. 우리 인간은 행복하기를 원하고 행복을 위해서라면 가진 수단과 노력을 다 기울이고 살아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간은 불행하다고 생각합니다. 왜 이 세계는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부조리하고 불합리하고 비극과 허무가 사라지지 않고 오히려 성난 파도처럼 우리의 엄습해오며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 것입니까? 사람들 앞에서는 밝게 웃고 미소를 띨 수 있지만 등만 되돌리면 폭발할 것 같은 분노와 슬픔, 죽고 싶은 마음이 날마다 우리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우리를 괴롭게 하는 고통에는 크게 보면 두 가지 고통이 있습니다. 육체적인 고통과 정신적인 고통으로 분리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즘 현대사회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은 이 육체의 고통이라기보다는 이 정신적 고통으로 인한 위험이 더욱더 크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정신적 고통은 여러 가지로 한 세 가지 정도로 크게 분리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걱정이나 두려움과 같은 감정적인 것, 그리고 실의에 빠졌을 때와 같이 이렇게 의지가 부족해서 생기는 고통, 마지막으로 인생의 궁극적인 문제와 관련해서 느끼는 영적인 고통 등으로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은 왜 이러한 고통을 당해야 하는지 관해서 일찍이 많은 사람들은 질문을 던졌고 성경을 읽는 또 성경에 있는 저자들도 이러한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그리고 그 답을 찾기에 애써왔습니다.
교회는 전통적으로 이 고통에 대해서 죄에 대한 결과로 해석했습니다. 그리고 그 원인은 바로 오늘의 본문에 근거해서 원죄에 있었다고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고통은 개인이든 국가든 간에 그 저지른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징벌로 이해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고통을 허락하신 이유는 그의 백성을 멸망시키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회개시켜서 바른 길로 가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또 하나의 방법으로 이 고통을 선택하셨다고 배워왔습니다. 일정 부분은 맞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고통에 대한 이러한 이해는 우리 신앙의 역사 가운데서 신정론에 대한 질문으로 이어졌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선하신 하나님이라고 한다면 왜 이렇게 고통이 극심한가? 경건한 사람들은 왜 고난을 당해야 되는가? 악한 사람들은 왜 이 땅에서 이렇게 잘 먹고 잘 살고 있는가? 우리는 성서에서 다양한 차원의 해답을 발견하려고 합니다. 그 주요한 답으로 한 세 가지로 제가 한번 찾아 요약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의로운 자의 가난, 고통, 또는 불의한 자의 성공, 이 땅의 부귀영화를 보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진노는 특별히 하늘에서 징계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죄인들 스스로 잘못된 선택의 길에서 드러난다고 이해했습니다. 하나님을 버리는 자는 하나님께도 버림을 받는다. 두 번째 생각은 불의한 사람만이 아니라 의로운 사람들도 겪는 고통과 고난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예가 욥을 들 수가 있겠죠. 죄가 없이 고난을 당하는, 이유를 알 수 없는, 원인을 찾을 수 없는 고난이 있습니다. 이런 고난이 닥쳤을 때 그 신앙인은 어떻게 이 위기를 극복해야 될 것인가? 욥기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항변, 뒤로 가면 갈수록 침묵, 순종하는 것을 통해서 이 의로운 자의 고난에 대해서 그렇게 대처할 것을 가르치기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고통과 고난은 사람들에게만 허락한 것이 아니라 인간과 더불어 하나님 자신도 겪는 고난이 있다고 가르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맺은 그 계약 관계를 통해서 그의 이름과 그의 영을 그의 백성 안에 거하도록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박해받으면 하나님도 친히 그 고난의 현장에 내주해 계셨습니다. 이스라엘과 함께 포로가 되고 함께 아파하고 함께 고통하는 하나님으로 해석하기도 했습니다. 고난의 동반자, 고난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렇게 해석하기도 했습니다.
기독교 역사 초기의 교부였던 대표적인 교부 이레네우스와 아우구스티누스는 이 플라톤 사상을 받아들여서 이 악에 대해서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악은 선의 결핍이다. 도덕적인 악은 인간의 행위에서 나왔고 그래서 그것이 죄가 됐다 라는 해석이었습니다. 이것이 시대마다 특별하게 이 악과 이 신정론에 대한 질문들이 있어 왔지만 제가 중간을 좀 건너뛰어서 계몽주의에 와서는 악과 고난에 대해서 하나님은 악을 허용하지만 용납하지는 않는다. 좀 추상적이고 이해하기 어려운 것으로 이 계몽주의에서 조금 이것이 악에 대해서 하나님의 분명한 한계를 지어놓고 계셨고 이 악은 세상 마지막 때가 되면 영광의 나라에서 완전히 극복될 수 있다. 이렇게 계몽주의 시대는 악에 대해서 해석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생각들은 이 경건한 신뢰와 낙관주의적 이 세계관들은 1755년에 있었던 이 리스본의 지진과 함께 무너졌다고 역사가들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룻밤새 수만 명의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지진으로 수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그 지진 앞에 사람들은 물었습니다. 이러한 재난을 허용하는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인가? 이 세상은 하나님의 선한 창조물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버림받은 혼돈의 세상인가? 이러한 질문이 그 지진 이후에 있게 되었습니다. 18세기에 있었던 이 리스본의 지진과 함께 세계를 인도하시는 선한 하나님과 세계의 조화에 대한 신앙은 깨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로부터 생겨나는 사상이 하나님은 죽었다. 신학이 붕괴되고 저항적 무신론을 대비하는 상징처럼 신은 죽었다는 것으로 발전하기 시작했습니다. 20세기 이후에도 말로 다 할 수 없는 끔찍한 범죄와 재난, 전쟁, 각종 고난으로 인해서 인간들 스스로에 가지고 있는 자기 신뢰마저도 깨어져 버렸습니다. 타인과 자연을 넘어서서 이제는 자기 스스로도 자기도 믿지 못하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제가 좀 장황하게 이 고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을 간략하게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창세기 3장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그리고 이미 익히 해석해 왔던 본문이긴 합니다. 창세기 3장은 마치 법정 드라마처럼 다이나믹하게 이야기를 끌어내고 있습니다.
에덴의 삶, 생명의 삶, 영원의 삶을 파괴했던 한 남녀에 대한 이야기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사건의 전말은 이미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잘못한 것이 무엇인지를 지적하며 오늘 읽어드린 본문은 이제 뱀과 여자와 남자에게 저주와 고통의 선언을 해 주시고 있습니다. 실체는 세 명입니다. 세 가지입니다. 뱀과 여자와 남자. 그러나 이 세 부류에 선포된 말씀으로는 저주가 두 번, 고통이 두 번 언급되고 있습니다. 먼저 뱀에게는 저주를, 그리고 마지막에 아담과 아담이 수고하는 그 땅에게 저주가 임했다는 것으로 대칭을 이루게 하셨고, 그다음에 여자에게는 출산의 고통을, 남자에게는 노동의 고통을 안겨주셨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 출산과 노동은 저주가 아니라 고통입니다. 그래서 저주의 산물로 해석하는 것은 출발 자체가 조금 어긋난 것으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3장 첫머리부터 나오는 등장하고 있는 인물들에 대해서 차례로 선고를 하셨습니다. 선악과를 먹도록 유혹한 뱀, 그에게는 저주를 내리셨습니다. 흙을 먹는 비참한 존재가 될 것이다. 이것은 실제 뱀의 형태의 유래를 설명하는 것과 동시에 그 당시에 이 창세기를 기록하던 그 고대 근동의 사회, 가나안 지역의 풍요를 가져다주는 신으로 모셨던 뱀, 주술적인 존재로 숭배해왔던 이 뱀의 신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신앙에 큰 유혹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경고하는 메시지로 해석해 볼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뱀이 사람에게 유혹했다고 해석해도 맞을 수 있고, 그 당시에 가지고 있던 주술적인 힘에 의지했던 가장 많이 숭상했던 형상을 동원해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유혹하는 유혹이 강력하게 지속적으로 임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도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뱀과 여자 사이에 있는 지속적인 투쟁을 신학적인 모습으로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생명을 소유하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 다양한 형태의 유혹이 계속해서 인간에게 닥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남자와 여자를 구별하지 않고 때와 장소, 하나님이 계시는 곳과 하나님 부지하는 곳, 이런 것을 상관하지 않고 강력한 유혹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유혹하는 존재에 대해서 하나님은 저주를 선언하셨습니다.
마지막에 땅이 저주를 받았는데 그 흙으로 돌아가라. 아무것도 아닌 먼지를 먹고 사는, 흩날려 사라져버린 아무런 형상이 없는 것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이러한 저주를 뱀에게 내리셨습니다. 두 번째로 내리신 선고는 여자에게 주어진 고통입니다. 출산의 고통을 겪고 남성에게 종속되어야 될 것이다. 이미 창세기 2장에서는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는 축복으로, 번성의 복으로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복을 주시는 이런 복의 통로가 이 선악과 사건 이후에, 유혹을 받고 난 이후에 이제 그것에 고통을 더해 주셨습니다. 돕는 배필, 에제르로, 협력자로, 동반자로, 동등한 위치로 살아갔던 여성이 이제는 종속적인 관계로 고통을 받게 될 것으로 고통을 대변해 주고 있습니다. 협력자로 창조되었지만 전적으로 이제는 남성의 보호 아래 속하게 될 것이다. 이것이 바로 죄의 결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남성에게 내려진 선고는 가장 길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행실은 그가 속한 땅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땅은, 이제부터의 땅은 저주를 받아서 땅이 풍족한 많은 곡식을 얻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저주를 받아서 가시덤불로 덮이게 될 것이다. 사람은 땅을 일구고 돌보는, 번성하는, 생육하고 다스리는 복을 하나님께 주셨지만 이제부터는 땅이 저주를 받아서 오히려 더 많은 고통, 쓰라린 가시를 찌르는 그런 고통을 겪어야만 경작할 수 있도록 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노파심에 말씀드리지만 출산과 노동은 하나님의 축복의 산물입니다. 자녀를 얻는다고 하는 것은 고통도 있지만 큰 기쁨을 동반하게 됩니다. 노력해서 노동을 통해서 일정한 소득을 얻는다고 하는 것은 노동하는 순간은 괴롭고 힘이 들지만 그 결실로 노동의 대가를 받을 때 오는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출산과 노동은 하나님의 복입니다. 그런데 이 선악과 사건 이후에 그것이 고통과 함께 수반되어 오는 것으로 오늘 성서는 기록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가장 심각하게 언급하는 것은 죽음을 선언하신 것입니다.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
너는 먼지다. 이제 먼지가 되어 사라질 것이다. 아담과 하와에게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을 수 있도록 허락된 에덴의 삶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에덴의 삶의 종지부가 찍혔습니다. 생명이 아니라 이제는 죽음의 그늘에, 죽음의 공포에 사로잡혀 있는 것입니다. 제가 뱀과 여성과 남성에 대한 이 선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본문을 준비하다가 문득 이런 질문이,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누가 가장 고통스러웠을까? 뱀인가? 여성인가? 남성인가? 일단 뱀은 뒤로 물리더라도 남성이 힘들까? 여성이 힘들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출산이 힘듭니까? 군대가 힘듭니까? 내가 겪고 있는 고통이 크게 느껴질 것 같습니다. 저도 집에 가면 종종 이렇게 아내와 얘기하는 것이 있습니다. 일을 마치고 집에 갔는데 여보, 나 오늘 너무 힘들었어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답합니다. 나는 더 힘들었어. 어떻게 고통을 서로 비교할 수 있습니까? 저는 아내의 삶을 모르는데요. 그런데 단순히 제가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그걸 어린 양을 합니다. 나 힘들다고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제가 생각해 본 것은 하나님께서 오늘 내리신 이 선고는 우리에게 허락한 자유, 의지, 이 힘을 잘못 사용하면 그것을 통해서 겪게 되는 필연적인 결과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 아닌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수없이 많은 선택할 수 있는 자유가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갈지 왼쪽으로 갈지, 넓은 문으로 들어갈지 좁은 문으로 갈지, 교회를 향해서 갈 것인지 세상을 향해 나갈 것인지 선택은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계적으로 우리에게 너는 내게 와라 이렇게 강압적으로 우리를 이끄시고 마치 자석이 철을 끌어당기는 힘으로 이끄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의적인 의지를 가지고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선택에 대한 결과는 너희들의 것이다. 에덴에 머물 것인가? 선악과를 먹을 것인가? 선택하라는 것이었습니다.
혹자들은 이 본문을 읽으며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왜 에덴 동산에 선악과를 만들어가지고 이걸 먹게 만드셨냐고. 이걸 안 만드셨으면 영원히 죄와 형벌이 없는 에덴에 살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기계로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존재로, 하나님과 같은 자유한 영혼으로 우리를 만들어 주셨던 것입니다. 제가 오늘 설교의 제목으로 1에서 10이라고 선택했습니다. 설교 제목을 가지고도 몇 가지를 정해놓았다가 저는 오늘 이것을 제목으로 잡았습니다. 1에서 10. 도무지 무슨 얘기일까요? 10가지를 이야기한다는 것인가? 무엇을 얘기하는지 모르시겠죠? 제가 예전에 병원에서 이렇게 봉사하는 기회가 있었을 때 의사 선생님께 들었던 것이 하나 생각나서, 문득 그것이 생각나서 이거를 제목으로 잡아보았습니다. 말기 암 환자에게 의사 선생님이 물었습니다. 힘들어하는 환자에게 얼마나 아프십니까? 많이 아파요. 그러면 1부터 10까지로 생각해 보시고 몇 정도 아프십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 고통이 현재에 있는 나의 고통이 견딜 만한 고통인지 아닌지를 구별하기 위해서 환자의 의지를 묻는 질문이었습니다. 이 표현된 수치에 따라 의사는 환자를 격려하기도 하고 어떤 약을 투여할지를 결정하기도 했습니다. 고통은 똑같아 보여도 고통을 당하는 사람에 따라 고통의 수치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고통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이거는 이렇다, 이것의 원인은 이것이고 결과는 이렇다, 명확하게 설명해 줄 수 없는 주관적인 아픔들, 고통의 수치가 있습니다. 똑같은 고통이어도 사람에 따라 아픔은 상이하게 다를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다른 사람의 고통에 대해 말합니다. 그 정도의 고통은 일도 아니야. 내가 겪는 고통에 비하면 당신의 고통은 작은 거고, 나는 이미 그 고통을, 너가 현재 겪고 있는 그 고통을 나는 이미 겪어봤다. 당신이 지금 겪고 있는 이 고통은 당신의 죄 때문이야. 기타 등등의 말들로 현재 아파하고 있는 사람을 더욱 힘들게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현재 고통당하고 있는 사람에게 그 고통의 원인이 무엇인지, 그가 당하는 어려움에 대해 설명해 주는 것, 이것은 그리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틀린 말은 아닌데 힘이 되는 말도 되지 않습니다.
치료하기 어려운 병에 걸려 있거나 믿었던 사람으로부터 배신을 당했거나 경제적인 파산을 겪고 있는 힘겨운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그들에게 우리는 그들 곁에 있으면서 말이 아닌 공감의 손길을 내밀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너의 고통은 2밖에 안 돼. 이렇게 알려주는 것, 지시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너무 아파요. 너무 힘들어요. 죽을 것 같아요. 더 이상 태울 것도 없어요. 라고 사인을 보내는 고통받는 그들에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교리적으로 하나님을 설명하고 이 고난 뒤에는 축복이 있을 거라고, 이거는 포장된 축복이라고 설명해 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아픈 이야기를 들어주고 듣다가 눈물이 나면 함께 울고 따뜻하게 손 한번 잡아주는 것, 이것이 바로 이 사순절을 살아가는 오늘 우리에게 허락한 고통의 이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철학적으로, 지식적으로 고통에 대해서 분석해보고 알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순절 기간 오늘 우리는 내 고통이 가장 극한의 최고의 고통이라고 생각하는 나 중심의 생각에서 벗어나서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셨습니까? 그것은 나의 아픔 때문에 고통스러운 것이 아니라 인류의 우리의 죄인들을 위해서 대신 아파하셨던, 우리의 아픔을 더 크게 보셨던 예수님의 사랑 아니셨습니까? 이제 우리도 나의 고통을 좀 뛰어넘어서 나와 똑같은 문제를 겪고 있는, 아니 더 심각한 문제를 안고 살아가는 그들을 위해 기도해주고 돌봐주고 말없이 안아줄 수 있는 이런 작은 섬김들이 있는 사순절 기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